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열화상 카메라를 비춰보니 바로 알겠더라고요. 압도적으로 시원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푸형입니다. 자, 정말 뜨거운 무더위가 시작되었습니다. 어, 오늘은 우리 강아지들 시원하게 여름 보낼 수 있게 강아지 쿨매트 best 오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번 영상을 위해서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강아지 쿨매트를 종류별로 총 열 가지를 구매했고요. 그 중에서 정말 깐깐한 기준을 통과한 총 다섯 가지 제품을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열화상 카메라까지 준비해서 정말 꼼꼼하게 상황별로 제대로 비교했습니다. 자, 영상 마지막에는 제가 구매한 쿨매트를 총정리한 표가 있는데요. 영상 보시고 나서 이 표를 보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첫 번째는 이 쿨매트인데요. 좀 모양이 독특하죠? 이 모양에는 사실 놀라운 이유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디팡 쿨매트. 기존 쿨매트랑 다르게 프레임이 결합된 해먹 형태의 디자인입니다. 그렇다 보니 자연스럽게 푹신함이 있고 또 전체적으로 공기도 잘 통해서 곰팡이 걱정도 적겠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높낮이 조절도 할 수 있어서 겁이 많은 강아지나 어린 강아지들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쿨매트에서 중요한 문제인 모서리 뜯는 문제도 쿨매트가 프레임이랑 연결되어 있다 보니 어느 정도 예방은 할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좀 아쉬운 점도 있었는데요. 혹시라도 이렇게 발톱이나 입질로 매트가 빵꾸가 날 경우에는 액체가 흘러나올 수 있는데 이 액체의 소재가 폴리머겔로 되어 있습니다. 폴리머겔은 반려견이 섭취했을 때 소화기관에서 부풀어 올라서 심각한 위험을 초래할 수 있는 소재인데요. 먹으면 절대 안 되는 소재예요. 그래서 평소 반려견이 이런 매트를 좀 자주 뜯거나 특히 이갈이 하는 친구들 뭐든지 다 깨물죠. 그런 친구들이 쓰기에는 좀 주의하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가장 아쉬운 건 이 사이즈인데요. 이게 이렇게 화면에 하나로도 잡힐 만큼 크지 않은 사이즈입니다. 푸우도 올라가면 거의 꽉 차버리는 사이즈인데 딱 이 사이즈 하나로만 출시되었더라고요. 아, 푸우보다 큰 중대형견 친구들은 사실 쓸 수가 없겠죠. 다음번에는 조금 더 큰 매트도 출시되면 좋겠네요. 다음은 요 매트인데 체형 교정으로 유명한 커블에서 출시된 강아지 쿨매트입니다. 우연히 보고 구매했는데 생각보다 시원하고 사용성도 좋아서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커블 강아지 쿨매트. 냉감 소재 매트이다 보니 겉면 소재가 얼마나 시원한지가 정말 중요한데요. 큐맥스라는 원단을 만졌을 때 시원하게 느껴지는 접촉 냉감도 평가 수치가 영 점 사공삼으로 인견이나 마가 영 점 일사공, 일반 냉감 원단이 영 점 이공공인 점을 감안하면 정말 시원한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따로 쿨겔이나 뭐 화학물질이 없어도 충분히 시원하고 먹으면 문제가 되는 겔이 없으니까 일단 안심이 되더라고요.
또 아이가 소변 실수를 하거나 음식물이 오염되어도 그냥 세탁기에 돌릴 수 있어서 걱정 없습니다. 사용 방법도 쉽고 다양한데요. 기존에 쓰고 있는 강아지 방석이나 침대에 올려주시기만 하면 되고 차량용 kennel이나 나들이 갈 때 휴대용 방석으로 쓰셔도 좋습니다. 다만 이 보풀 방지가 된다곤 하는데 이게 강아지의 발톱을 잘 견딜 수 있을지는 솔직히 걱정스럽긴 합니다. 그리고 또 사이즈가 또 문제예요. 이게 제일 큰 사이즈인데 푸 이상의 강아지가 쓰기에는 솔직히 너무 작습니다. 그래서 좀 자세히 찾아보니까 커블에서 만든 아기 쿨매트가 있는데 사이즈가 조금 더 크게 나오더라고요. 업체에 확인해보니 강아지 쿨매트랑 같은 소재라고 합니다. 자, 혹시 이 제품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저처럼 강아지 매트를 구매하기보다는 차라리 아기용 쿨매트를 구매하셔서 좀 넓고 푹신하게 쓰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자, 다음은 앞서 보았던 디팡 쿨매트랑 좀 비슷한 쿨매트인데요. 이 제품은 정말 쓰면 쓸수록 진짜 잘 만들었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세 번째, 페스룸 쿨매트. 이런 형태의 쿨매트는 기본적으로 휴대가 편리해서 실내, 실외 어디든 사용이 가능한데요. 특히 외출 전에 냉장고나 냉동실에 넣었다가 꺼내서 가져가면 밖에서도 진짜 시원해서 좋습니다. 다만 표면에 물이 맺히다 보니 수건이나 담요 혹은 쿠션 커버나 베개 커버를 씌워주시길 권장드려요. 자, 뭐 여기까지는 일반적인 쿨매트랑 크게 다를 게 없죠. 그런데 이 매트의 디테일을 보시면 정말 놀랍습니다. 가장 먼저 쿨매트 내부 소재가 먹어도 되는 식품용 원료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반려견이 내부 소재를 먹더라도 훨씬 안심할 수 있죠. 뿐만 아니라 쿨매트는 여름에만 좀 쓰고 평소에는 어딘가에 수납해둬야 하는데 매트 표면이나 내부에 이렇게 곰팡이가 생기기 쉽습니다. 페스룸 쿨매트는 자체적으로 곰팡이 방지 특허를 보유했을 만큼 정말 쿨매트의 진심인 것 같더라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 컬러도 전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뭐 색깔이 엄청 예쁘다 뭐 그런 건 아닌데 이 쿨매트는 야외에서도 사용하다 보니까 때가 잘 탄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이 때가 티도 잘 나지 않는 그런 색상이라서 너무 좋습니다. 참고로 이게 예전에 제가 구매했던 보듬 쿨매트인데 때가 좀 잘 타는 색상으로 되어 있고 또 이 때가 지워지지도 않기 때문에 오래 쓰기엔 좀 어렵겠더라고요. 좀 비교해 보려고 구매한 울리 쿨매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때가 좀 잘 타는 색상으로 되어 있는 점이 사실 좀 아쉬웠습니다. 비슷한 매트들 중에는 가격이 조금 있는 편이긴 하지만 실내 외 다양한 환경에서 오래 쓸 수 있고 또 안전한 소재로 만들었다는 점에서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고 계시는 대리석 매트인데요. 대리석 매트는 특히 실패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꼭 집중해서 봐주세요. 이번에는 실패하지 않을 거예요. 네 번째, 투인플레이스 천연 대리석 매트.
이 제품은 제가 솔직히 오랫동안 사용해보진 않았지만 짧은 사용기간에도 불구하고 다른 대리석 매트에 비해 압도적으로 좋아서 추천드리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푸우가 이 대리석 매트를 쓰면서부터 화장실이랑 현관을 가지 않더라고요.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열화상 카메라를 비춰보니 바로 알겠더라고요. 다른 대리석 매트들에 비해 압도적으로 시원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시원함뿐 아니라 사용하기에도 편리했어요. 아이스팩을 넣을 수 있는 프레임 형태의 대리석 매트들은 대부분 무겁고 큰 돌을 들어올려야 해서 번거로웠지만 트윈플레이스 대리석은 간편한 서랍 형태로 아이스팩을 넣고 빼기가 정말 쉬웠습니다. 그리고 얼음은 이렇게 녹아버리기 때문에 얼음이 없을 때도 얼마나 시원함이 유지되는지도 정말 중요한데요. 그래서 세 가지 대리석 판을 들고 해가 내리쬐는 곳에 동시에 두어봤어요. 다른 대리석들은 빨리 뜨거워지는 반면 트윈플레이스 대리석은 확실히 시원함을 오래 유지하는 것을 볼 수 있죠. 이렇게 압도적으로 시원함 차이가 나는 이유는 바로 소재 차이입니다. 천연 대리석이 인조 대리석보다 가격은 훨씬 비싸지만 시원함이 더 뛰어납니다. 실제로 강아지들이 더울 때 좋아하는 욕실과 현관 바닥은 이 천연 대리석으로 많이 만든다고 합니다. 하지만 코팅이 벗겨지면 오염이 좀 취약해서 관리가 까다롭다는 단점도 있기는 합니다. 자, 이 외에도 몇 가지 아쉬운 점이 있긴 했어요. 일어나봐. 자, 이 돌판 무게만 십오 킬로그램가 넘고 프레임도 팔 킬로그램가 되기 때문에 합치면 이십삼 킬로그램가 됩니다. 엄청 무거워요. 그래서 한번 자리를 맡으면 그 다음에 이동하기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여름이 지나면 어딘가에 수납을 해야 하는데 이 돌판의 무게도 그렇고 부피도 작지 않기 때문에 수납하셔야 되는 공간도 생각하셔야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크기도 좀 아쉬운데요. 이게 가장 큰 사이즈의 대리석입니다. 그래서 푸우보다 조금 큰 중대형견 친구들은 이 매트를 두 개를 이어붙여야 하는데 그렇기에는 가격이 너무 부담스럽죠. 자, 그래서 저는 중대형견 친구들이나 이 대리석 매트 입문자라면 차라리 입문용으로 이 라온펫 매트 대리석도 추천드립니다. 아, 인조 대리석이지만 푸우가 사 년 동안 잘 쓰기도 했고 또 이렇게 두 개를 붙여주면 중대형견 친구들도 충분히 쓸 수 있죠. 인조 대리석 두 개 가격이 천연 대리석 한 개 가격보다 저렴합니다. 그래서 부담 없이 이 인조 대리석 매트를 써보시다가 아이가 잘 쓰면 그때 천연 대리석 매트를 알아봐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은 이 방석인데요. 이게 무슨 쿨매트냐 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뒤집어주면 쿨매트가 나옵니다. 다섯 번째, 페토 방석. 이 방석은 제가 소개도 많이 해드렸는데요. 사계절 내내 계절에 맞춰 뒤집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쿨매트로 나온 제품은 아니지만 이렇게 쿨매트로 추천하는 이유는 방석 자체가 워낙 뛰어나기 때문이에요. 생활 방수력이 뛰어나서 소변 실수나 오염에 강하고 혹시 오염되었다 해도 겉감뿐 아니라 속솜도 세탁기에 돌릴 수 있어 걱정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푹신함이 정말 단단하면서 부드러운데 푸우도 정말 오랫동안 좋아하고 있어서 현재까지도 저에게 강아지 방석 one pick입니다. 자, 방석으로 좋은 건 알겠는데 쿨매트로서 괜찮을까요? 이 소재를 살펴보면 폴리 계열의 냉감 소재인데 앞서 말씀드린 큐맥스 접촉 냉감도 평가 수치가 영 점 삼삼일로 일반적인 냉감 원단보다 시원하기 때문에 냉감도도 괜찮습니다. 자, 근데 아쉬운 점은 이 내부 소재가 화이버 솜이다 보니 시원함보다는 보온에 특화되어 있어 시원함이 오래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에어컨을 틀지 않을 때처럼 주변 공기가 시원하지 않다면 쿨매트로서 기능을 잘 한다고 말하긴 어려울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에어컨 틀어줄 때 보조용으로 더 시원하게 해줄 수 있고 또 괜찮은 방석을 같이 구매한다는 개념으로 했을 때 이 매트는 장점이 뛰어나기 때문에 어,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반려견이 시원하게 여름을 보낼 수 있도록 쿨매트 best 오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쿨매트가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제가 알려드린 특징들 외에도 이번 리뷰를 위해 구매해본 열 가지 제품들을 총정리해보았습니다. 원산지부터 소재, 여러가지 안전인증, 크기별 가격까지 골고루 비교해 두었으니 영상과 함께 표를 참고하셔서 여러분이 쿨매트 구매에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안녕! 빠이빠이!